행복하게 사업하고 있는 강애숙 인사드립니다. 저는 여러 사장님들의 꿈을 보니까 꿈이 엄청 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날 아파서 별로 꿈이 없었어. 내가 옷걸이에 걸려있는 옷을 보면서 저 옷을 다시 입고 나갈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요새 뒤져서 이렇게 입었어요. 예전 옷인데. <laughs> 그랬는데 꿈까지 이렇게 또 다른 분들의 꿈을 들으면서 그럼 나도 꿈을 꿔야 되겠다 이런 거를 느끼는 게 공동체의 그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꿈을 꿔봐야 되겠고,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매니저부터 뭐 SM, MM, IMM 이렇게 계속 끄는 갖고 조금씩 소비자 하면서 부업자 하면서 일하면서 이 제품이 좋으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음식만 먹어도 건강한데 나 같은 경우는 좋은 것들을 다 해야 좋다는 걸 제가 이거 하나 추가하면 이게 좋고, 그래서 진짜 나 같은 사람은 필요하네. 그러면 먹어야 되잖아요, 계속. 그러면 이제 돈도 벌어야 되고 하니까 그날그날 충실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IMM이 되고 또 VP까지 됐어요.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VP를 유지해야 되고, 이제 가까운 현실적으로 2024년 모로코 마라케시 그게 월드 투어가 있더라고요. 어저께 예쁘게 나왔어. 그림도 멋지더라고. 붉은 사막에. 그래서 VP를 한 번 더 찍고 내년 11월인가 12월부터 2월까지 계속 VP를 찍고 직대 IMM 두 명이 나오면 간대요. 그래서 속으로 두 명을 이제 누구를 할까 <laughs> 내 머릿속에 그것도 바로 최근에 사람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명은 이제 쭉 키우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오신 분 한 명 키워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예전에 분들은 안 되잖아. 근데 제가 볼 때 이 회사에서 여행 프로모션을 준 대신에 밑에 직대를 계속 키우면 계속 월급을 회사가 줘야 되니까 또 일할 사람을 키워야 되니까 프로모션을 쓰나. 그래서 다 모든 거가 다 좋게 갈 수는 없는 것 같고 하나가 좋으면 하나는 포기하고 이런 시스템이긴 한데 그래도 회사 방향대로 움직이려고 했을 때 오래 살아남고 좋은 원은 기겠죠. 하지만 그러는 중에도 뭐 이렇게 시장 경제의 흐름을 저는 내 내 자율적으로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되도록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면서 아, 이게 아니야. 그래서 어느 정도 자율 속에서 주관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 소비자를 갖다가 뭐 붙이고 막 물론 충청 소비자도 너무 좋긴 하는 거죠. 그래서 예, 현실적으로 월드 투어? 그걸 갔으면 좋겠다. 지금 현재 VP도 감사하죠. 그래서.